상위권일수록 더 두드러지는 경향인데 설명하는 거 싫어해요.
맞습니다. 네.
특히나 진짜 상위권 애들은 대형학원 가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대형학원 체제는 거의 다 설명 중심으로 하잖아요, 수업을.
네네네.
설명 60번 하면은 그 중에서 55분 동안 설명하는 건 이미 다 알고 있어요.
네.
알고 있다는 정도가 남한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알고 있어요.
네. 다음 사연은 학원을 운영하시는 분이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오랜 또 경력이 있으시고요. 이제 1년 차 이제 원장님이 사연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영어도 관리형으로 이제 가야 된다. 수학처럼 개별 진도에다가 이제 맞춤식으로 아이들 가르치는 거죠.
네.
관리형으로 그래서 지금 만들려고 상당히 노력을 하고 계신데 여기 이제 고민이 계신 거죠.
네.
첫 번째 이제 고민은 내신을 어떻게 해야 되냐.
저희도 많이 했던 고민이고 지금도 하고 있는 고민이잖아요.
네. 네네.
문제가 이거잖아요. 관리형으로 하려면은 정원이 학원에 보시니까 8명으로 학년별로 운영을 하시는 것 같아요. 8명 아이들이 제각각 학교가 다를 거란 말이에요.
네네.
그러면 교재가 다르고 시험 범위가 다를 텐데 이거를 어떻게 하냐. 이거에 대한 대안으로 상당수의 학원에서는 인터넷 강의를 듣게 한다든가 EBS 듣게 한다든가 직접 선생님이 인터넷 강의 같이 찍으신 다음에 학생한테 이거 보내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는 데가 많고, 아니면 뭐 사이트 같은 거에 프로그램 돌리는 거죠. 뭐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어떻게 하실까 뭐 이런 말씀 하셨는데, 일단은 지금 경력이 한 20년 되세요.
네.
굉장히 뭐 경력이 많으신데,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같은 문제를 고민하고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지 저희가 그렇게 그럴 입장은 아니다.
이렇게 하시라 저렇게 하시라 뭐 이런, 예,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laughs> 먼저 이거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
예. 뭐 저희의 그 의견 정도로 이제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의견을 좀 이제 관리형 수업의 가장 핵심은 아이들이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는 것만 이해를 하냐 그렇지 않냐, 여기서 너무나 많이 갈린다고 생각해요. 아이들은 선생님이 설명을 해서 이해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굉장히 지극한 일부분밖에 안 된다. 거의 모든 부분은 아이들은 스스로 이해를 하고 있는 거고, 설명도 말로 굳이 해줄 필요가 없다.
네.
말로 들어서 이해하고 파악하는 거는 전체 설명을 이해할 수 있는 부분 중에 굉장히 지극히 일부밖에 안 된다. 절대 다수 대부분에 해당하는 거는 읽어서 파악하는 거죠, 아이들이.
네.
설명을 교재에 써놨잖아요. 근데 이건 중요한 것 같아요. 교재에는 설명이 아이가 필요할 것 같은 건 다 써놔야 된다. 그렇게 해놨으면은 이걸 굳이 말로 전달을 하려고 하시는데 그렇게 크게 집착 안 하셔도 된다.
아, 맞아요.
되려 아이들이 이거를 더 안 좋아할 수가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경우에는 그래요. 상위권일수록 더 두드러지는 경향인데 설명하는 거 싫어해요.
맞습니다. 네.
특히나 진짜 상위권 애들은 대형학원 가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왜냐면은 1시간 수업하면은 대형학원 체제는 거의 다 설명 중심으로 하잖아요, 수업을.
네네네.
설명 60번 하면은 그 중에서 55분 동안 설명하는 건 이미 다 알고 있어요.
네.
알고 있다는 정도가 남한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알고 있어요.
네. 그냥 걔가 그 중간반 아이 같이 가르치면 돼요.
네. <laughs> 그런 아이들이니까 60분 동안 55분은 날리는 거잖아요.
네. 예, 예.
진짜 싫어할 수밖에 없죠.
예.
진짜 그런 애들은. 그러니까 교재에만 써놓으셔도 된다. 그리고 이걸 애들이 실은 더 좋아한다.
예.
잘하는 애들일수록.
그리고 아이들이 이거 좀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 왜 선생님이 강의를 안 하시나. 이거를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당위성을 찾아야 돼요. 실질적인 게 그렇습니다. 시험을 볼 때 글을 읽고 시험을 봐요. 글을 읽고 그 문제를 읽고 나서 그 의미를 파악하고 그 의미에 대한 반응을 하는 게 시험 문제 푸는 거거든요. 다 글로 돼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은 정보는 글로 접해서 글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이제 좀 부족하다 보니까 선생님이 말로 보여주면서 글씨를 써가면서 액션을 취해가면서 주의를 끌면서 능력을 발휘하면서 아이들한테 주는 건 좋은데, 이 과정은 시험 보는 과정하고는 다른 과정이에요. 너무나도 달라요, 사실은. 강의 들어서 이해를 잘하는 것에 익숙하게 되면 시험 잘 보기 어렵죠. 근데 좀 공부를 잘한다는 아이들은 글을 잘 읽고 그 내용을 잘 파악하고 잘 반응해요. 그래서 그거를 훈련시키는 게 좋습니다. 이게 좀 어색한 아이들은 이거를 아이가 인지하고 받아들이는 게 중요해요. 이게 현실이고 이게 사실이니까.
그래서 이게 운영을 할 수 있는 거는 8명을 낳는데 아이들이 다 다르다 해도 이게 운영이 되는 거는 수업 준비는 철저하게 하기 때문이죠. 수업 준비를 어떻게 하냐? 설명을 준비하기보다는 아이들에 대해서 미리 알고 있잖아요. 지금 아마 정규 수업을 하실 때도 똑같은 멤버로 수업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 같은 클래스에. 그럼 아이의 특성을 알고 계실 거 아니에요. 이게 관리형 수업의 장점이죠. 아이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교재를 찍으실 때 애초에 필요한 것만 찍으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설명 필요한 거 같은 거 다 써놓고, 그 다음에 그 수업 준비를 오늘 와서 어느 부분을 스스로 읽고 어느 부분을 스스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를 미리 정해 놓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부분을 시험을 볼지를 정해 놓으시는 거죠. 시뮬레이션을 다 돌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아이를 이미 알고 계시니까 평소에 이해도 갖고 있는 지식을 염두에 두시고 교재 찍으시고 와서 뭐 하는지 시간 단위별로 몇 쪽부터 몇 쪽까지를 언제부터 언제까지 읽고 어떤 문제를 풀어, 틀린 것 중에 질문해, 시간 단위별로 이렇게 장치를 구성해 놓으시면은 이게 바로 관리형 수업이 진행이 되는 방식이다.
네. 네. 네네네. 그쵸. 네.
손은 엄청 많이 가요.
네.
손은 엄청 많이 가는데 말을 막 엄청 많이 하시진 않을 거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뭘 중점을 두냐면 테스팅이에요. 확인이에요.
네.
종이를 줘서 테스트를 볼 때도 있지만 말이라든가 아니면 걔가 나한테 설명을 하게 한다든가 어떤 그 확인 장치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수업 시간 내에 아이가 배우는 것을 바로 확인할 수 있으면 제일 좋습니다. 아니면 뭐 전 시간에 배운 거 확인할 수 있는데, 그런 확인을 한다는 걸 인지한 학생들은 그 시간에 조금 더 공부할 요인들이 생겨서 아, 이거 확인받으니까 내가 지금 이런 걸 해야 되지 이게 바로바로 알고 공부를 하면 효율이 높아지죠.
네네네. 아이들이 잘하지 못할지라도 읽어서 파악하는 능력이 좋아요. 대부분의 경우에.
네.
텍스트를 내용을 정리해서 글로 쓰는 것보다 말로 더 잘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 저는 태어나서 그런 사람 못 봤어요. 정말 진짜 좋은 설명은 글로 이루어지죠. 말로 하면 다 실수하잖아요. 버벅거리고 빼먹고 말하고.
네네.
글로 설명을 써놓으시면 된다. 그리고 아이들한테 이걸 어떻게 하면은 읽게 만들지, 요거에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아이들한테 이 말을 해주면 좋아요. 내가 여기 써있는 설명보다 말로 했을 때 더 잘 설명할 수가 없다.
음.
이 설명은 내가 쓴 건데 이거 내가 말로 했을 때 이거보다 더 잘할 수가 없다. 말로 하면 다 실수하고 빼먹는 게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거 내가 안 하려고 여기다 써놓은 거다. 그리고 너는 그거를 듣는 것보다 빠르게 읽어서 파악할 수가 있다. 이게 사실이잖아요. 사실을 아이들한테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고 코칭하는 데 집중하시면은 아는 거 설명하면서 소비되는 시간을 줄일 수가 있다.
네.
이게 실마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필요하다면은 영상을 찍을 수 있죠. 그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런 거가 있는데 이 콘텐츠가 어디 출처냐, 이거에 굉장히 많이 집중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우리 학원은 우리 학원에서 만든 자료만 쓴다, 이런 거를 자부심 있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물론 이제 자부심을 가지시는 건 나쁘진 않지만 세상이 넓다. 그리고 자료를 좋게 잘 만드시는 분들이 세상에 엄청 많아요. 물론 저희도 저희 자체 자료 만들잖아요.
네.
스스로 고민하면서 밤에 만들기도 하는데 그런 것도 뭐 쓰지만 세상에 잘 만드시는 분들 엄청 많아요.
네네.
그런 거를 그냥 찾아서 적극 활용하시면 된다. 여기 써놓으신 사이트의 프로그램이든 EBS든 뭐든 간에 좋은 거는 있으면 쓰면 되잖아요. 적극 활용하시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아마 효과가 더 괜찮을 거다. 다 같이 모아놓고 천편일률적으로 하는 수업보다는 이게 훨씬 효과적이죠.
네. 그쵸. 메시지 같은 거 주는 거는 공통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그때는 어떤 분위기가 있잖아요. 뭐 학년이 틀린다고 해도 연예인이 앉아있을 때 우리 다 같이 뭔가를 같이 듣고 있다, 이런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아까 말씀드린 이런 교육 방법이라든가 철학적인 이유라든가 그런 거를 설명하거나 아니면 어떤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해야겠다, 이런 거는 같이 얘기를 하면은 되겠죠. 두 번째로 이제 궁금하신 거는 이제 학년별 섞은 게 좋냐, 아니면 뭐 그 같은 학년으로만 구성하고 있냐, 뭐 요건데요.
음.
같은 학년으로 구성할 수 있으면 좋죠. 아이들끼리 의사소통이 좀 더 원활하기 때문에 서로 의지도 좀 더 많이 하고.
네네. 네. 실제로 목격한 거를 말씀드리면은, 저희는 이제 기본적으로 정규반은 학년은 안 섞잖아요.
네네.
자기주도형 피드백반, 그거는 이제 학년이 섞여 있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경험상 이제 본 걸 말씀드리면은 학년이 다르다 같다만으로 절대적으로 뭐가 확실히 좋다 말하기가 좀 힘든 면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뭐 같이 있으면 좀 더 확률이 높은 것 같긴 해요.
네.
같은 학년을 모아놓으면은 정서적으로 맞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일반적으로 어떨 때 보면은 되려 학년이 다르고 생김새나 나이대는 다른 아이들을 모아놓는 게 더 괜찮은 것 같다는 이제 인상을 받을 때가 있어요.
네네. 네. 네. <laughs> 네네.
그거는 반마다 좀 다르다 이렇게 생각.
네, 아이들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네네네.
나이가 뭐 3살 차 났는데 <laughs> 같이 가서 저기 간식 같이 사 먹으러 갔다 오고 서로 의지하면서 의사소통도 잘 되고.
네네. 저도 옛날에 학원을 다녔거든요.
네.
같은 학년끼리만 있었을 때가 있었고 누나나 동생들 같이 했을 때가 있었어요.
네.
뭐 형들이나 뭐 그거 갖다가 판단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 다른 학년에 섞여 있었다고 막 별로 안 좋았다 이런 게 없었거든요. 실제로 제가 학생일 때 느낀 게 가급적이면 뭐 같은 학년으로 묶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게 굳이 아니더라도 괜찮다.
네네. 네.
개별적인 특성은 좀 고려는 해야 될 것 같다.
네네. 처음에는 좀 이게 쉽지가 않으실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 이제 선생님 나름의 스타일이 잡히시고 진행이 되다 보면은 아마 골수팬들이 생길 겁니다. 지금 원장님이시지만 저희 학원도 영어 교육에 대해서 좀 많이 아시거나 아니면 선생님 또는 교수님 교육에 관련된 분들의 자제분들이 많이 오게 돼요. 그래서 진솔하게 아이들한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가면 진득하게 저희를 이제 믿는 학생들 또 부모님들이 생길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교육적인 신념이 뚜렷하신 선생님이신 것 같아요.
네.
저희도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들 분 의견 많이 들었는데요. 제 나름대로는 아, 배울 게 많다. 그리고 좋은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사연들로 인해서 저희가 생각해 볼 기회가 많구나. 그래서 꼭 이런 이벤트가 아니어도 여러분들께서 저희한테 어떤 의견이나 사연들이나 어떤 사례를 이렇게 알려주시면은 저희가 도움이 되겠다. 그런 의미에서 감사드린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같이 고민하면서 저도 성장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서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